안녕하세요. 인천시 청년 근로자를 위한 드림포 청년통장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드림포 청년통장은 인천시 청년 근로자가 매달 십오만 원씩 오백사십만 원을 저축하면 삼 년 후 인천시 지원금 오백사십만 원이 더해져 최대 천팔십만 원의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통장입니다. 드림포 청년통장은 인천에서 거주 중인 십팔 세부터 삼십구 세 이하인 청년 중 인천 소재의 동일 근무지에서 일 년 이상 근무한 사 대 보험 가입자이며 주당 근로시간이 삼십오 시간 이상이고 연소득이 사천십이만 원 이하이면서 타기관에서 지원하는 장려금 수혜자가 아닌 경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. 지원인원 선정 시에는 연봉과 인천 거주기간, 나이 등을 고려하여 평가합니다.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아홉 시부터 사월 삼십일 십팔 시까지이며 신청 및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인천 청년포털 내 드림포 청년통장 사업 공고문을 확인해주세요. 그럼 신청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? 검색창에 인천 청년포털을 검색한 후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. 오른쪽 상단 로그인 버튼을 눌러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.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 후 드림포 청년통장을 눌러주세요. 위 페이지에서 지원 내용과 지원 자격 등의 안내사항을 확인 후 일 단계인 확인 및 동의사항의 열두 가지 문항을 통해 자격 요건 및 유의사항을 확인해주세요. 한 가지라도 해당되지 않으면 자격 미달로 신청이 불가능합니다. 모든 자격 요건에 해당되시면 아래 박스를 체크하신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 단계인 신청서 작성 단계에서는 필수 항목을 모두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. 거주 확인 주소는 주민등록상 주소로만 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해 주세요. 다음으로 개인정보 동의서에 체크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마지막 삼 단계인 서류 제출 단계에서는 이전 단계에서 기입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. 본인이 기재한 정보가 부정확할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. 필수 서류인 주민등록 초본, 사 대 사회보험 가입 내역 확인서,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, 근로계약서를 모두 업로드한 후 오른쪽 하단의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르면 인천 청년 근로자를 위한 드림포 청년통장 신청이 완료됩니다.